네, 안녕하세요. 개인적인 생각을 같이 공유하는 영상입니다. 리딩 방송 절대 아니고요. 초보자분들 같이 영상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차트를 잘 볼 줄 모른다. 네, 고수분들은 뭐 직접 알아서 잘 하시니까 저희 생각과 같이 한번 영상 참고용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이 10월 27일 금요일이고요. 8시 10분 정도 됐습니다. 영상 한 10분 내외로 업로드 시키도록 할게요. 자, 3055원을 만나자. 요거 저번에 이제 영상 마지막 메모장에 남겨놨는데 3055원을 만났기 때문에 얘는 이제 좀 삭제를 할게요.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자, 얘는 일단 삭제를 할게요. 신고가가 나왔죠? 신고가가 나왔어요. 예. 코스피도 마찬가지로 신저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 먼저 볼게요. 코스피. <clears throat> 자, 10월 22일 날, 마지막 언제 요 날이죠, 요 날이네요. 저가가 2364, 요날 마지막, 요날 마지막 체크를 했어요. 요날 10월 20일이 언제야? 10월 20일. 요날이네, 요날. 2364. 저가가 2364. 그리고 3월 14일 날, 요거 좀 개수를, 자, 3월 14일이 언제냐면, 요날입니다. 요날. 3월 14. 2346 저가. 요 날짜를 3월 14일이 아니고 요날이 3월 16일이네요. 요거 수정을 좀 해놓을게요. 자, 공교롭게도 2346과 2364다 요 기억이 나는데, 요렇게. 자, 요거 메모장에. 자, 그러면 다시 신저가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10월 26일 날, 어저께죠. 저가 2299. 요거 하나 메모장에 또 기록을 남겨 놓을게요. 복사기에서 10월 26일 날 2300이 깨졌네요. 2299, 2299 이렇게 메모장에 저장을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 한번 스피드 좀 내서 해볼게요. 예, 요 날이죠, 요 날. 요 날 저가. 예, 이렇게 꺼놓고 비슷한 차트를 찾아야죠. 예, 여전히 97년도 차트를 꾸준히 지금 밀어보겠습니다. 자, 같은 위치가, 자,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 같은 위치가 여기죠, 여기. 예, 얘는 지난 과거니까 요렇게 대충 대충 꺼을게요. 자, 요렇게 놓고 지금의 위치를 비슷한 자리, 지금의 위치를 비슷한 자리로 갖다 놔 보겠습니다. 아, 요쯤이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대략적인 거예요. 대략적인 거. 정확성은 조금 떨어져요. 왜냐하면 미래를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과거에 얘가 떨어졌을 때 이렇게 떨어졌다, 요거를 확인하는 거죠. <coughs> 아, 제가 누누이 <laughs> 말씀드리지만 비염이 있어서 자, 코가 또 맹맹거리기 시작합니다. 자, 요거 보십시오. 자, 요렇게 보고 지금 위치 봤습니다. 자, 그러면 직전 저점이 붕괴됐기 때문에 그 다음 저점이 여기죠, 여기. 여기입니다. 대충 꺼을게요. 얘는 그 다음 저점이 어딥니까? 자, 여기죠. 여기죠, 여기. 요렇게 두 칸을 꺼 놓을게요. 자, 그러면 어딜 향해 간다? 어딜 향해 간다? 저점을 향해서 가는데, 자, 요점 사항을 이제부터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가 영상을 매일 올리지 못해도 뭐만 알면 된다. 예, 5일선만 이제부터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메모장. 자, 이제부터는 고포스도 마찬가지. 5일선, 5일선, 쌍바닥이냐, 쌍바닥, 5일선, 예, 쌍바닥, 혹은 숫자 5번, 숫 5번. 예, 제가 뭐 글자가 틀리거나 말할 때 조금 뭐 두서가 없어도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중요한 건 아니죠. 돈 버는 게 중요하니까 요렇게 해놓을게요. 쌍바닥이냐, 숫자 5번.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 자, 이제부터 집중합니다. 자, 보세요. 자, 요거 숫자 5번, 숫자 5번이 요거죠? 예, 뭐에 대해서? 60에 대해서. 자, 요거 60에 대해서 202 숫자 5번 주면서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죠. 얘도 마찬가지고 내려가고 있어요. 그러면 자, 5일선을 파란색으로 그립니다. 20을 턴을 시키려면, 20선을 턴을 시키려면 5일선이 쌍바닥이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 그림 나올 때까지. 그러면 얘는 여기서는 쌍바닥이 실패해서 다시 숫자 5번 나왔죠? 예. 다시 한번 이렇게 턴을 해서 예를 들어서 올라탔다가 N자를 주든지 쌍바닥을 주든지, 예. 둘 중에 한 개가 나올 때까지 그냥 들고 가면 됩니다. 자, 요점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지금 왜냐하면 직전 저점, 여기가 직전 저점이었어요. 여기죠, 여기. 여기가 직전 저점이었죠? 여기가 직전 저점이었어요. 얘를 깨버렸어. 5일선이 내려갔어. 내려갔어요. 예, 그러면 따라오는 20선을 돌리려면 어딘지는 모르지만 얘가 턴을 하려면 이 5일선이 두 개가 필요하다. 혹은 이 5일선이 20선 위에 요걸 옆에다 그릴게요. 20선 위에 이렇게 올라타서 이 그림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어디까지 얘가 빠질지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요점이 정리가 됐을까요? 자, 이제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 요거는 제 내피셜입니다. 예, 상상력입니다. 상상력. 22 턴할 때까지 기다릴 겁니다. 22 턴할 때까지, 22 턴할 때까지, 22 턴할 때까지. 요거 보이시죠? 빨간색. 22 어딘지는 모르지만 여기서 한번 제꼈다가 이렇게 턴을 했어요. 얘도 어딘지는 몰라. 이걸 어떻게 알아요? 얘가 지금 내려와서 여기서 한번 제낄지, 이 밑에서 이렇게 들지, 이거는 우리 영역이 아니죠? 얘는 직전 저점을 아예 깨버렸어요. 97년도에는. 자, 요렇게 개인적인 상상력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턴할지, 얘가 더 내려와서 이렇게 턴할지, 이거는 물음표예요. 맹신금지. 그러면 요점, 자, 요점 뭐냐? 5일선이 여기 보이시죠? 5일선이 쌍바닥이 나오면 22 턴을 해요. 여기 턴을 했죠? 자, 5일선이 파란색으로 그립니다.
쌍바닥이 나오면 22 턴을 하겠죠. 근데 얘는 여기서 어떻게 됐어요? 다시 5일선이 이렇게 숫자 5번을 줬죠? 얘도 마찬가지로 숫자 5번을 줄지, 이거는 모르는 일이에요. 근데 얘는 위치적으로 아직까지 저점 이 자리죠. 이 자리. 이 자리까지 안 왔어요. 그래서 이 위치가 한 이쯤 되지 않겠냐. 예, 예측입니다. 요거는 120개. 요거는 예측이죠. 누누이 계속 지금 예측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예측. 예측 지금의 자리가 어딘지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지금의 자리 240개, 얘도 자, 240개. 지금의 자리 한번, 예, 내피셜 플러스 예측. 자, 볼게요. 지금의 자리가, 자, 요 자리를 지나왔어요. 요거 요 자리를 지나왔어요. 요 자리를 지나왔어요. 요 자리를 지나왔어요. 요 자리를 지나왔네요. 그러면 얘가 어딘지는 모르지만 예전에 과거 차트 데이터를 땡겨서 이렇게 갖다 놓으면은 이 5일선이 한번 이렇게 턴을 하겠네. 예, 이때 202, 202 이렇게 꺾이려면 5가 두 개가 필요하다. 혹은 예, 20, 20 위에 5가 이렇게 N자를 주는 모양이 나타날 때까지 이제는 뭐 그냥 들고 있을 수밖에 없어. 예. 자, 이렇게 요점을 코스피에서 정리를 했고요. 고버스 보도록 할게요. 고버스는 3055를 만나자. 예, 3055를 만나자 했는데 만났어요. 아까 전에 제가 메모장에 지웠어요. 고버스 3055 만났다. 예, 이제 만났어요. 예, 이제 만났어요. 3055. 자, 3055를 만났는데 얘가 자, 여기죠, 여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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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근데 고버스는 아직까지, 예, 아까 전에 코스피처럼, 예, 그 모습이 안 나타나지 않았어요. 자, 고버스. 자, 여기 대충 역사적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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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고버스는 아직까지, 예, 아직까지 이 터널을 뚫고 나가지 못했어, 아직까지. 예. 아까 전에 코스피는 코스피는 같이 뒤집어 놓으면 이 터널을 뚫고 올라가 버렸죠. 근데 곱버스는 여기 차트 뒤집어 놨어요. 곱버스는 아직까지는 못 갔어요. 예, 그래서 코스피로 다시 확인한다면 아까 설명했듯이 5가 쌍바닥 나올 때까지 그래야 22 턴을 하니까 22 턴을 하니까 22 5가 쌍바닥 나오면 22 턴, 여기 22 턴을 했는데 얘는 실패를 했어요. 자, 그러면 곱버스 다시 넘어간다면 봐봐요. 얘가 한번 제꼈죠? 한번 제끼고 N자, 한번 제끼고 N자. 그러면 어딘지는 모르지만 얘가 쌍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게 지금 과거 데이터가 없어요. 여기는 코로나 때 데이터밖에 없어요. 예, 이렇게. 얘는 쌍봉을 희한하게 줬어요. 이렇게 줬어요. 이렇게. 숫자 5번으로 줬죠. 이렇게. 그때까지 그냥 들고 가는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요거를 코스피로 97년하고 비슷하니까 얘를 뒤집어서 놓으면, 얘가 5 쌍봉을 여기서 주려고 실패를 했잖아. 여기서 봐봐요. 5 쌍봉 여기서 실패를 했죠? 다시 N자를 줬잖아. 자, 어딘지는 모르지만 얘는 직전 고점이 여기죠. 여기 차트 뒤집어 놨어요. 예, 희망사항이지만 얘가 만약에 이 위에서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간다면, 예, 이거는 뭐 대단한 무슨 악재가 있겠죠. 이거는 몰라. 이거는 지난간 저 데이터로 설명하는 거니까요. 그죠? 과거 미래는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 위치 자리가 아직까지 저는 이 어디에 있다. 여기쯤에 어디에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굳이 비슷한 날짜가, 자, 요 날이네요. 요 날. 자, 얘도 비슷한 날짜가 요렇게 놓고 보면 요 날, 요 날. 자, 어디 갔어? 요 날, 요 날. 요렇게 놓고 보면, 자, 요 날. 자, 아시겠죠? 이렇게 설명 마칠게요. 자, 여기 보시면 5일선이 한번 턴, 쌍바닥을 주거나, 예, 얘가 이렇게 내려가서 한번 턴, 쌍바닥을 줄 때까지 기다려 볼게요. 그 다음 설명은 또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곱버스도 마찬가지로 얘가 5일선이 어딘지 모르지만 쌍봉 줄 때까지 기다려 봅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예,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네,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5일선 유지 5점, 네, 전만분님 감사드립니다.
2년 전에 거래 정지당 코스트 상장 폐지 아, 그래요. 이 차트를 볼 줄 알아야 돼요. 맞아요. 카카오 보니 그동안 맞아요. 제 포스코 때 아이고 참. 네, 전만분님 감사합니다. 솔라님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요렇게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위치, 자, 지금 위치, 지금 위치 어딘지는 모르지만, 예, 지금 위치, 자, 코스피로 본다면 마지막 요점, 지금의 위치, 지금 위치가 직전 저점을 여기서 깼다. 그 이유는 직전 저점이 여기죠. 자꾸 또 설명이 또 길어진다. 자, 직전 저점이 여기에요. 얘를 깼어. 얘를 깼어요. 직전 저점이 깼어. 5일선이 깼어. 깨고 내려갔어요. 이렇게 깨고 내려갔어요. 턴할 때까지 5가 두 개면 22 턴을 하게 되죠. 22 턴을 하려면 어딘지는 모르지만 5가 두 개가 필요하다. 자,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